자, 해파랑길 십일 차 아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고래불 야영장입니다. 그리고 수련을 하고 좀 가깝네요. 그리고 야영장에 상당히 뭐 카라반이 상당히 많습니다. 보니까 어, 제가 또 발바닥 상태가 약간 호전이 되어서 오늘은 뭐 좀 걸어볼까 합니다. 뭐 후포, 지금 계획으로는 후포까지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, 그 수련에서는 하면 한 십칠 킬로미터, 십육, 이십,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그 갔다가 어, 다시 수련으로 돌아오는 걸로 지금 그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. 어, 영덕 수련을 본래 오늘까지 숙박을 해놨습니다. 일요일 와가지고 제 발바닥 상태 때문에 한 삼 일간 여기서 경과를 보고 가자 했었는데, 어제는 너무 많이 숙박을 하는 것 같아서 어제는 그 어, 영덕 수련에서 숙박을 안 하고 후포까지 가는 걸로 해서 계속 가는 걸로 생각했었는데, 에, 어젯밤에 그 우리 성작가님께서 잠을 주무시다가 갑자기 일어나셔서 번쩍 아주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어, 말씀하셨습니다. 일단 오늘 후포 십구, 일 코스만 한 코스, 이십삼 코스 그까지만 가고 조금 더 뭐 상태가 괜찮다면 좀 더 갈 수도 있겠죠. 갔다가 플랜 그 C를 사용해서 다시 영덕 수련으로 다시 왔다가 일 박을 하고 다음날 이십사 코스, 내일부터, 내일은 이십사 코스부터 시작하도록, 아, 아주 그 제가 판단하기에는 아주 획기적인 <laughs> 어, 예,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숙박료가 좀 비싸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싸도 사만 원은 들어가고 오만 원, 육만 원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 우리가 여기는 참 쌉니다. 그래서 숙박료만 아끼더라도 우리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아주 잘 먹을 수 있지 않겠느냐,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뭐 정자를 아주, 정자를 하기는 좀 그렇고 아주 멋지게 참 잘 지어놨네요. 바람이 지금 굉장히 많이 붑니다. 옷을 좀 약간 껴입고 나왔는데도, 아, 저 멀리 지금 나중에 고래불 해수욕장에 앞에 가시면은, 가면은 보여드리겠지만 파도가 굉장히 많이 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저기도 나무 테크로 지금 뭐 설치를 하고 있네요. 고래가 저게 전에 없, 있었는가 잘 모르겠는데 이쪽에도 뭔가 전망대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.
고래불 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. 아, 고래불 해수욕장에는 평일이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네, 블루로드 C코스에 도착했습니다. 해파랑길 이십삼 코스 어, 방문 인증할 수 있는 게 있네요. 여기에 해파랑길 코스는 안 보입니다만은 인증할 수 있는 거는 있습니다. 자, 고래불의 행진이, 예, 고래 조형물이 있습니다. 멋지게 해놨네요. 아, 바로 마시고 있습니다. 파도도 파도지만은 바람이 지금 엄청 불고 있습니다. 음, 백석 일, 이 바다입니다. 파도가 제법 높네요. 그, 예, 형님이 그 다음에 오셔가지고 성작가님께서 여기서 서핑을 하고 싶답니다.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 아, 파도가 참 여기는 엄청 치는 모양입니다. 태풍 때 방파제가 앞에 하나 더 있습니다. 몽돌 멋집니다. 몽돌이 쭉 이어서 있네요. 파도가 막 어마어마합니다. 음, 또 해파랑길 밑에 바닷길 쪽으로 또 블루로드 길인지 이렇게 쭉 만들어 놨네요. 몽돌이 참 많습니다. 여기가 끝입니다. 자, 걸어온 길입니다. 이쪽에 금곡 일인데 바다가 잔잔하네. 여기는 바람도 안 불고. 형님이 아마 동생 가는 길에 더 좋게 하기 위해서 기도를 하셨는 모양입니다. 맞죠, 형님?
예, 아까 앉아서 기도하는 거 봤잖아.
아, 잠시 조는 거 아니었습니까?
잠시, 잠시 쉬면서 그 기도하는 거 봐놓고는
졸한 것 같기도 한데.
확인을 해야 되겠어.
음, 저는 뭐 그렇게 믿고 있겠습니다. 진짜 갑자기 잔잔해졌네.
뭐 바람도 없고.
어, 어. 그래도 요 <laughs> 리본은 많이 흔들립니다. 아,
이 정도 바람은 아무것도 아니다.
그렇죠. 이 정도는 뭐 바람이 그죠.
그렇지.
아까 불어온 거 비하면은 뭐, 어, 이 정도만 날씨만 된다면은
아무것도 아니다. 이제 우유 하나 벗을 수 있다.
좋습니다. 여기는 날씨가.
이건 화장실이에요.
아, 그건 잘 모르겠네요.
전에
아이고 참 우리 성, 성사카님께서 어쩐 일로.
만지죠?
예, 아이고 성사카님이 사실은 참 우리 멍멍님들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요 이번 그 여행기를 통해서 개들하고 좀 친해지겠습니다. <laughs> 착하네.
들어봐, 니 이제 봐봐.
묶여 있어서. 자, 행복하게 잘 살아. 안녕. 하는 거야. 이리 오라고. <laughs> 어, 이곳 해변에는 테트라포트를 상당히 많이 설치를 해놨네요. 태풍 때 아마 파도가 굉장히 높게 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
뭔가 작품이 근데 작품. 응?
저더라도 뭐, 딱 멋지게 씌워놨네.
그러니까 이 막 진짜 파도가 많이 치는가 봐요. 음. 아,
우리 씌우기 힘들 건데.
그러니까. <laughs> 목적지가 눈앞인가요, 저것이?
예, 가능합니다.
네, 가보입시다, 일단은. 목적지인지 아닌지. 이 테트라포트하고 이 테트라포트하고 모양이 완전 다르네요. 자, 후포 해변입니다. 해변. 해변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아, 후포 해변에도 주변에 건물들이 많고 집들도 많네요. 저 앞에 보이는 산을 넘어가면 아마 후포항 같습니다. 오늘 저까지만 가는 걸로 하고 숙소에 갔다가 내일 요 이십사 코스부터 다시 시작하는 걸로 합니다. 저 후포 해변은 꽤 백사장이 그래도 넓습니다. 어, 여름에는 아마 사람들이 아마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. 자, 형님 여기 어딥니까?
후포항입니다. 후포항. 후포항.
네, 이제 네 시간, 거의 네 시간이 걸려, 네 시간, 한 세 시간 사, 오십 분 걸렸는데, 이제 이십삼 코스 종점에 도착했습니다. 후포항입니다. 자, 스탬프 뭐, 우리는 안 찍죠?
찍을 내 손바닥 찍을까?
<laughs> 형님 저번처럼 한번 <laughs> 손바닥에 한번. 내일 아, 아침에요 다시 와가지고 이십사 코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점심은 황금뜰 한식 뷔페에서 해결하겠습니다. 아, 또 한식 뷔페 진짜 푸짐하네.
아니, 어?
큰 간판이, 어, 저 여기 후포 등기산 스카이워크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빨간방.
등기산이네, 등기산. 아이고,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이때 그 평지만 걷다가 이제 계단, 오늘 또 처음으로 계단 걷네.
다리가 좀 당기십니까?
아니, 뭐, 걷는, 아직까지 견딜만 해요.
네. 그래도 뭐 꾸준히 열심히 걸어왔습니다. 저기가 스카이워크 같습니다. 제법 올라옵니다. 등기산 보행교.
이런 거도 정보를 줘야 된다.
아, 그렇습니까?
그렇지. 정보를 줘야지. 보는 사람이, 아, 다음에 한번 올 때 이 시간 보고 참조를 하지.
어, 이제, 이제 뭐 인터넷, 인터넷 치고 다 나오면 안 나옵니까?
그런가. 미안해요.
<laughs> 뭐 요거 보고 한 방에 해결하면 더 좋겠죠. 그러니까 예, 아주 뭐 세심하시군요.
예.
예. 여기는 뭐 스카이워크존은 시내 전경은 거의 없고 아마 바다 전망만 좀 있을 것 같네요. 저 위쪽에 이제 이게 또 공원, 걸린 공원인데 저 위쪽에 가면 아마 후포 전경이 잘 보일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뭐 관광객들이 계시네, 몇 분. 여기 오니까 바람이 그래도 안 부네, 그죠 형님, 그죠?
바람은 한결, 오전마다 한결 소를.
아, 저, 저 밑으로는 제법 파도가 많이 치는데, 음, 오늘 참 바람이 잔잔합니다.
음, 파도는 있는데 바람은 없네.
아, 고래불 해수욕장 지나올 때 얼마나 바람 많이 불었나.
음, 그거는 뭐 엄청나게 그렇지.
아,
<laughs> 이쪽에는 이제 슬슬 더워지고 있는.
지금, 그러니까 옷을 두 개나 벗었다, 이니까.
근데 저 해안가 쪽으로 만약에 간다면은 조금 추울 수도 있겠네.
어, 그럴 수도 있네.
음,
근데 뭐, 왜 이래 바람 많이 안 불 데는 밑에도 그렇다. 그렇게,
그렇겠죠. 하,
그래 할 수 있는 거야. 뭐, 저 사람들은 뭐.
그렇네. 이게 오늘 통제를 해놨네, 그죠? 바람 때문에 그런지 저 밑으로.
뭐 할까?
네.
뭐 할까?
저는 요거 뭐, 음, 요거 좀 있어.
요거? 요거? 좀 비싼 거 몰라네.
한 열 개 먹고 싶은데. 형님, 형님 뭐 드시려고요?
나, 나, 나는 저거 먹어야 되겠다. 월드코인 가자.
더 비싼 건 몰라고.
아니지. 월드코인 비싸.
이거 월드콘, 이거, 이거, 구급, 구급콘 이것도 괜찮은데.
아, 아 브라보 뭐, 브라보, 브라보 먹지. 아이고야.
음, 그래서
죄송해요.
이십삼 코스를 완주하고 지금 후포항 앞 버스 정류장에서 지금 영덕으로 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은 그 제 발바닥 사진 점검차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를 걸었는데요. 일단 발바닥을 점검을 해보니까 어느 정도는 뭐 조금씩은 그런 안 좋은 것도 있긴 있지만은 걸을 만은 합니다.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십사 코스부터는 어 조금씩 거리를 늘려가면서 그렇게 갈 예정입니다. 발바닥이 이제 완전히 완쾌된다면은 뭐 한 삼십 킬로미터 이상 그렇게 갈 예정으로 있습니다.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버스가 뭐 몇 대 없습니다. 이쪽에서 영덕으로 가는 게. 그래가지고 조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영덕, 숭도, 영덕 수련원에서 일 박을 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버스를 이용해서 타고 와서 여기서 다시 이십사 코스 시작할 예정입니다.
아, 예. 아, 예.
아, 아, 맞아요. 버스가 오고 있습니다.
이백삼십이 도야 되네. 아.